5월 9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에서 문제를 만나고 우리의 연약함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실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께 신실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인 사무엘과 또한 초대 왕인 사울, 그리고 사울의 몰락과 다윗의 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장 1절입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엘가나에게 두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나와 또한 브닌나가 있었지요. 그런데 한나는 성태치 못해서 자식이 없었고 브닌나에겐 자식이 있었어요. 이 엘가나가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그곳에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있었을 때입니다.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였더라 라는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엘가나에게 있는 한나라는 여인과 브닌나라는 여인. 여러분, 이 한나는요, 남편 엘가나의 많은 사랑을 받은 여인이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날 제물의 분깃을 항상 갑절로 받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에게 자녀가 없었어요. 그런 이유 때문에 그의 적수인 브닌나는 한나를 격분하게 하고 괴롭혔습니다. 그러니 이 한나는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까요?
그래서 이 브닌나가 격분시킬 때마다 이 한나는 음식을 먹지도 못하고 날마다 통곡하며 울어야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남편 엘가나는 한나에게 이렇게 말하죠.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라고 말합니다. 이 남편 엘가나는 정말로 한나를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열 아들이 있다고 해도 그 아들들이 하는 것보다 더 잘하고 있지 않느냐. 울지 말고 먹어라. 왜 슬퍼하냐. 내가 있잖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에 반해서 이 브닌나에게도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브닌나는 한나가 가지지 못한 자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브닌나는 남편 엘가나의 사랑을 한나만큼 받고 있지 못했습니다. 자녀가 있지만. 그래서 충분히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할 법한데 그 남편 엘가나는 한나에게 마음이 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한나가 불행할까요? 브닌나가 불행할까요? 한나는 자식이 없지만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고 브닌나는 자녀가 있지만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요, 다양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요, 모두가 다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문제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자신을 괴롭히는 문제 하나쯤은 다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한나가 지혜로웠던 것은요, 이 남편 엘가나가 자신을 그렇게 위로하고 슬퍼하지 말라고 격려하고 있지만 이 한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직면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위로에도 자신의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남편의 위로에도 자신의 슬픔이 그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문제를 통해서 자기의 연약함을 보게 되었고 또한 그 연약함은 이 세상의 어떤 사람이나 방법으로도 채워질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한나는 결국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문제는 우리를 하나님의 품으로 이끄는 통로가 되어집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는 그러한 통로가 되어 주는 것이지요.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마음이 괴로울 때, 슬픔이 멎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계십니까?
한나는 참 이런 면에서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브닌나는요, 이 여인에게도 문제가 있었어요. 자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요. 그러나 브닌나는 이러한 자신의 문제를 통해서 자신의 연약함을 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있는 문제는 저 한나 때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한나만 없으면 내가 엘가나 남편의 모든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했겠지요. 그래서 한나를 괴롭히고 그 여인을 슬프게 하는데 이 여인은 모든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 문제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끔 인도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자신의 연약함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통로가 되어지지만 어떤 사람은 더 강팍하여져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스스로 자신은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자신을 속이는 그러한 도구가 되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고통을 들으시고 나를 기억하십시오. 나를 잊지 마십시오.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허락하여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평생을 드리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를 나실인으로 키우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여인은 오랫동안 거기 앉아서 기도했어요. 그러자 당시의 제사장인 엘리가 나와서 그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술에 취했는지 알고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라고 그녀를 비난합니다. 그때 한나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나에게는 원통함과 격분함이 많습니다. 그러자 엘리가 이 한나에게 대답하지요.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길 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한나는 이 엘리의 말을 듣고 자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라고 믿고 돌아가게 됩니다. 엘리의 말을 듣고는 다시는 얼굴에 근심하는 빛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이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녀에게 임신하게 하시고 또한 자녀를 낳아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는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이름을 가진 아들을 얻게 되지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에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한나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아들을 얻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를 그녀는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를 하나님께 드려 그를 나신으로 자라게 하겠습니다. 라는 그 자신의 서원을, 자신의 언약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 한나는 이 아이가 젖을 뗀 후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실로 여호와의 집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아이가 어렸을 때죠. 그리고 나서 이 아이를 하나님께 그대로 올려 드리게 되는 것이죠. 26절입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신 것처럼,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신실하게 나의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신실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으로 반응하는 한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하나님께 약속한 것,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 일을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한나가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쉬웠을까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결단하면서 나아가는 한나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한나의 이러한 결단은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로 세우게 되는 동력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까? 또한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우리의 약속을 지켜드리고 있습니까? 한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반추해보는 그러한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